저 약간 만났어 전투에서.
아, 좋다.
이렇게 싸우나요?
이걸로 싸우면은, 이걸로 싸우면 이제 굉장히 원초적인 거죠.
그렇게 싸운 거 못 봤지, 그지?
<laughs> 이걸 그럼 난 이렇게 들었죠.
근데 아니 여기 세지.
예, 예. 이게 세죠. 이게 세죠.
여기 아파.
예, 여기가.
여기가 여기가 묵직해요.
예.
주차 좀 할게요.
자, 어, <laughs> 조심하세요. 아, 조심하세요. 제가 마법을 걸어가지고.
네, 어, 아무튼 어, 인사를 드리려고 왔고 다시 다시 가야죠.
네. 아, 이제 가야죠. 이제 진짜로 퇴근을 하려고 합니다.
네, 네 오늘 또 또 팬십뿐만 아니라 사실 또 보고 싶은 분들 굉장히 많을 텐데
여러분들. 네. 그럼 저희는 이제 정말로 <laughs> 퇴근을 해보겠습니다.
퇴근해야지. 저, 저, 저 타고 가요?
님부스 타고 가야죠.
네, 제, 제 타고 가요. 그러면 한번 저기 견인해 주시고 <laughs> 효과 한번 해주시면.
네. 네. 알겠어요. 님부스 타고. 알겠습니다.
예.
알겠습니다. 아, 이거 쉽지 않아. 네, 촬영하는 게.
재밌네. 자, 한번 해주시고 요섭 씨 인사 먼저.
자, 저 또 인사드릴게요. 네. 여러분들 오늘 <laughs> 어, 정말 너무 즐거웠고 저는 이만, 어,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
날아라 빗자루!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. 스펙타클 쿵쿵!